네.
너무 너무 어리석어서 너는 다음을 하니? 이렇게 해도 돼요. 너무 스피커가 너무 유명해서 no need no introduction이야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 거예요.
아, 네.
이것도 그러면 되네요.
그러니까 예를 들면
네.
이 스피커, 그 발표자가 너무 잘 알려져 있어서 소개가 필요 없어.
네. 네.
자기소개가 필요 없어. 뭐 이런 식으로 해석도 돼요.
네네.
어차피 의미 똑같으니까.
아, 되네요. 그러면 네, 앞으로 하나 뒤로 하나 실은 둘 다 해석은 나오고 그러면 외울 때 좀 편한 대로 외워도 되네요.
네.
근데 이게 앞에서 끊고 뒤로 가는 게 as to가 좀 더 편해 보이기도 하고 뭐 그러네요, 약간. 근데 이건 어쨌든 개체의 문제네요. 개인 취향의 문제겠네요.
네.
아, 선생님 그러면 저 예문 하나만 다른 걸로 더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?
예문이요?
네. 여기 나오지 않는 예문으로 하나만 좀 들어주시면은, 네.
이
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은 대개 자녀를 무궁무진한 가능성으로 성장하게 할 것입니다. 공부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자녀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영상 아래 설명문 안에 있는 카톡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. 그리고 1회 무료 수업을 받아보세요. 당신의 자녀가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그리고 격려와 응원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